10월 16일 재보궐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 호남은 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다시 한번 뜨겁게 보내주셨습니다. 인천 강화군수선거와 부산 금정구 구청장 선거에서는 아쉽게도 민주당 후보가 당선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지방선거 때보다 상당한 지지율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윤석열 정권에 맞서 단일 대우로 싸워달라는 민심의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전두환 정부보다 잔혹하고 이명박 정부보다 비열하고 박근혜 정부보다 무능한 정권, 국민은 더 이상 그런 정권을 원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보다 낮은 자세로 국민의 뜻을 받들고 보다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검찰이 기다렸다는 듯 재보선 직후 김건희 여사에게 면죄부를 줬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수사한 검찰이 김 여사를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김 여사의 명의의 계좌에서 이루어진 시세 조종 주문은 김 여사가 범행을 인지하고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 검찰은 판단했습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만큼 특검의 필요성은 강해졌습니다. 주가 조작 의혹을 철저히 수사하고 국민이 납득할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독립적인 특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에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법을 다시 발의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또 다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힘을 모아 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지와 관심이 무도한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부실 대응 혐의로 기소된 김광호 전 서울경찰청장 등에게 1심 재판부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야 할 국가의 책임을 저버린 판결이라며 많은 국민께서 분노하고 계십니다. 공판에 참석한 유가족협의회 측은 문제는 있어 보이는데 죄는 없다라는 게 법원의 판단이라며 한편의 코미디를 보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태원 참사는 우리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재난 예방과 대응의 책무를 방기해 159명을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그 아픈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든 판결이 아닌지, 국민의 안전을 외면한 판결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